이번 시간에는 의심할 의자를 가장 쉽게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심할 의, 의가 기본어는 의심하다죠. 한자가 굉장히 복잡해 보입니다. 통으로 외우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번 파자풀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비수비, 화살시, 창창, 옥편에 나오는 한자입니다. 한자사랑이 지정한 글자입니다. 바를라자죠. 바를라, 발소, 여기서는 바르다는 뜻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수, 화살, 창을 바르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가끔 주변을 의심해 보기도 하여야 합니다. 의심할 의지입니다. 의심할 어.